그다음 예, 맞습니다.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들은 얘기냐고요? 그럼 백오십 명도 들은 얘기입니까?
백오십 명은 나중에 제가 제가 그렇게 얘기했다는 걸 제가 들은 겁니다.
<laughs>
쓰리스타 달고 기억 삼 초 컷. 붕어 기억력 김병주에게 옳은 거야. 내마저 파파태진 전두엽이 형상기억 증언대 앞 잃어버린 군인 정신. 귀먹은 김병주 유튜브에 한번 매국노 박분기 국회에서 두 번 헌재에서 들켜버린 형상기억. 별의 무게리진 민주당의 마리오넷. 대통령이 지시했다. 그렇다. 대통령이 지시한 적 없다. 그런 것 같다. 장관에게 지시받았다. 동계가 시켜 기억을 들었던 기억이 있다고 들었었다. 미스터 오피셜 잘 들어. 이건 소리 없는 전쟁 The hybrid war. 적보다 무서운 건 무능력한 지시자다. 무능하면 정직하기라도 해야지. 우린 용해인의 브릿지가 없거든. 우린 종북 박선원 냄새가 없거든. 우린 모래알이 되지 않는다. 정의와 양심의 각이 살아있거든. 우리가 제페토 부러뜨려 니들의 코. 영대야 미소나 개서나 대적관 대북관 부서진 정미야. 수세에 몰렸다고 브레이크 밟지 마라 니들의 막장 드라마. 슬슬 그 매국쇼 엔딩이 그려지거든.